배우 심형탁이 오는 7월 4년간 교제해온 일본인 여성과 결혼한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일본에서 먼저 혼례를 치른 후 한국에서도 결혼식을 올릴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소 애니메이션과 피규어에 관심이 많던 심형탁은 방송 녹화차 일본을 방문했다가 현지 유명 장난감 회사의 직원이었던 예비 신부를 만났습니다. 공통의 관심사를 바탕으로 자연스럽게 대화가 오가게 됐고, 이후에는 심형탁이 예비 신부의 착한 심성과 남다른 배려에 반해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심형탁은 예비 신부와의 결혼 과정을 TV조선 예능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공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결혼 준비를 위해 예비 신부가 한국과 일본을 오가고 있으며 틈틈이 촬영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사가 올라오자 심형탁은 평소 자주 찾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모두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